안녕하세요. 뽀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태풍이 온다고 하는 날인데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가 출조는 해야겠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 지금 제가 온 곳은 연밭 소류지에 왔습니다. 비는 계속 내리고 있고 와봤더니 연으로 꽉 쩔었어요. 쩔어서 두 자리 정도가 딱 나오는데 여기는 평지형이기 때문에 딱히 상류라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아주 작은 소류지고요. 글쎄요, 한 2000평이나 되려나 모르겠네요. 비 맞으면서 연밭 소류지 낚시를 한번 즐기고 싶어서 와봤는데요. 이곳은 베스터입니다. 베스터라 글루텐과 옥수수를 써가면서 그렇게 낚시를 할 건데 정말 터가 센 곳이에요. 대신에 나오면 씨알은 괜찮습니다. 이곳에서 지금 막 도착해서 파라솔만 펴놨는데요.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요. 오늘 고생길이 훤한데 한번 이곳에서 오늘 낚시를 열심히 한번 해보고 붕어 얼굴 꼭 봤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 이제 좌대 피고 낚싯대 피고 이제 낚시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바람이 좀 많이 안 불었으면 좋겠네요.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벼이삭이 노랗게 물드는 초가을 어느 날, 태풍이 북상 중인데도 꾼은 물가로 나섭니다. 다소 어리석은 행동일 수 있으나 마음이 그러하니 행동이 따를 수밖에 없겠죠. 떼짱과 연잎에 떨어지는 물줄기를 보며 꾼은 인생을 돌아봅니다. 인생이란 놈이 방향이 중요하지 속도는 중요하지 않거든요. 방향이 잘못되어 있으면 속도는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이겠죠. 혹자는 제게 무슨 낚시를 그리 다니냐 말하지만 제겐 이것이 수양하는 종교인들의 마음과 다를 바 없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오늘 저는 제 인생의 방향을 찾을 수 있을까요? 빗소리가 참으로 정겨운 오늘입니다.
네, 저와 함께 동출하신 그 세옥 형님이십니다. 네, 저랑 개인적으로 굉장히 친분이 <laughs> 두터운 형님이신데요. 이 우중에도 같이 함께 출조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열심히 대를 펴고 계시는데요. 어쨌든 함께 하니까 든든하고 참 좋습니다. 제 앞자리도 지금 대를 다 편성을 했고요. 총 8대를 펼쳤습니다. 펼쳤는데 왼쪽으로 떼짱에 2대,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연밭에 최대한 붙이려고는 했는데 연밭에 너무 가까이 붙이다 보니까 바닥이 너무 지저분해요. 제가 낚시 실력이 좀
딸리기 때문에 바닥 지저분한 데서 운영할 <laughs> 자신이 없어서 조금 앞쪽으로 바닥이 깨끗한 곳에 채비를 넣어 두었습니다. 총 8대를 편성을 했고요. 옥수수와 글루텐 사용해서 이렇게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결과야 어떻게 됐든 한번 열심히 해봐야죠. 네. 비가 많이 오고요. 갈수록 바람도 점점 세지는 것 같아요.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이렇게 왔으니까 돌아갈 순 없으니까 한번 하는 데까지 해보고 차후에 바람이 너무 세지면 안전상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웅님 자리 같은 경우는 발 앞이 수심 3m가 나온대요. 네, 보기에는 별로 안 깊어 보이는데 수심이 꽤 나옵니다. 어쨌든 세욱 형님과 함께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채비를 다 하고 미끼를 끼워 넣었는데요. 옥수수로 전부 8대 전부 옥수수 미끼로 넣어 두었습니다. 지금 밑밥을 조금 던져놨어요. 여기가 워낙 터가 센 데라 붕어가 만약에 들어왔을 때 조금 더 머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미끼를 좀 던져놨고요. 지금 저랑 같이 오늘 동출하신 그 형님도 계시니까 둘이 한번 열심히 쪼아 보겠습니다. 예, 붕어 얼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목줄을 카본줄로 쓰고 있다가 합사로 바꾸고 있습니다. 예, 만약에 연밭에 걸리거나 붕어가 수초를 감아버리면 목줄이 터져버리거든요. 이제 목줄 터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합사로 바꿔서 어차피 여기는 한 번 입질 받는 곳이라 입질 한 번 받았을 때 제대로 잡아야지 놓쳐버리면 끝이거든요.
이 목줄 길이는 좀 짧게 매주고 있어요. 15cm 이상 원래 목줄 길이를 쓰는데 지금은 한 10cm 정도로 조금 짧게 매주고 있습니다. 어떤 게 정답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제 생각대로 하는 거죠, 뭐. 그냥 내가 여기선 이렇게 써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싶으면 그냥 그렇게 쓰는 것이고, 누가 뭐라고 해도 낚시에 정답이 없지 않습니까? 기본적인 이론은 있어도 그 기본을 적용시키는 건 각자 조사님들 몫이니까. 이게 다 전부 카본줄로 되어 있네. 지금 시간이 <clears throat> 7시인데요. 지금 뭐가 계속 건드려요. 지금 그 스마트캠 켜놨는데 지금 맨 왼쪽에 빨갛게 불 자꾸 변하죠. 예, 바닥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제 붕어는 아닌 것 같고 뭔가 뭐 징거미가 있든 아니면 뭔지 모르겠는데 계속 건들고 있어요.
네, 밤 10시입니다. 10시인데요. 비는 점점 거세지고, 지금 감당이 안 됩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입질은 없고, 밑에 뭐 우렁이나 징거미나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입질을 한 마디 살짝 끌고 들어갔다가 올리는 그런 입질들, 지저분한 입질만 있는 상태고, 비는 계속해서 내리고 있습니다. 조만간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새벽 2시입니다. 2시인데, 지금 비바람이 터졌어요. 바람도 엄청 불고 파라솔이 들썩들썩합니다. 갈수록 예보상에도 갈수록 더 심해질 거라고 하고, 비도 지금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걷고 이만 철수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철수를 하고, 집에 가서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벽에 아침 낚시를 못 하겠네요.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안전이 우선이니까 이만 걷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네, 지금 새벽 2시 40분입니다. 2시 40분인데요. 지금 철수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비도 점점 거세지고 해서 같이 온 동행하신 형님하고 같이 철수길에 올랐습니다. 집에 가서 씻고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커브 구간입니다.
역시 아니다 싶으면 하지 말아야 돼요. 그쵸? 네, 어쨌든 고생한 만큼 나중에 뭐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또 하나의 추억이죠, 뭐. 예, 감사합니다.